오늘은 이 백양못골이라고 하는 이 저수지 골짜기에 오늘 어, 답사를 어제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답사를 옵니다. 어, 날이 가물어서 이 백양골 여기가 어, 물이 굉장히 좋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어, 이렇게 못이 에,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많이 쫄아져 가 있습니다. 아주 어, 여기는 어, 이 골짜기가 깊습니다. 깊어서 어, 어, 이 부근에 치술령 어, 계곡 어, 을 중심 삼고 어, 여기가 어, 굉장히 깊은 골짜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, 두 번째 에, 이 골짜기를 에, 답사를 하겠습니다. 아, 아주 여기가 못이 제법 이 부근에서는 큰 못입니다. 그러나 여기도 너무 가물어서 물이 쫄아졌습니다. 아, 아주 어, 구경 산세가 좋죠. 이 못도 아주 큰 못에 속합니다. 이 시골의 못 중에는 그래도 큰 못에 속합니다. 아, 이 부근에는 마을이 있고 소도 먹이고 어, 여기에 상월평 지역입니다. 아, 그, 이 소를 먹이기 위해서 어, 벼를 이 소 먹이로 활용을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에, 뭉치 가지고 지금 이렇게 에, 에, 보관을 합니다. 오늘은 백양골 못골짜기를 답사를 하겠습니다.